이번에 소개드릴 매물은 청정 괴산에서도 가장 손꼽히는 청천면, 그 중에서도 때묻지 않은 자연 속의 농막 용지입니다. 이 차선 지방도로에서 갈라져 나온 포장도로 오백 미터 이후는 비포장도로입니다. 비포장도로 오 분 정도 차량으로 이동해야 하는 곳으로 진입로 부분은 비포장 현황 도로입니다. 보전관리지역의 지목은 전 삼백팔십삼 평으로 농막 한 동이랑 비닐하우스 한 동이 설치되어 있고요. 농막은 일반 원룸형입니다. 주변으로 자연 속에서 삶을 즐기러 오신 분들이 농막을 두고 계신 곳으로 자연스럽게 농막 마을이 형성되었고요. 산으로 둘러싸인 자연적인 모습 그대로인 청정 숲속에서 자연을 느끼며 휴식하기 좋은 곳으로 산속에서 농막 두고 자연을 즐기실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새로운 매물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함께 오른쪽 종 모양을 눌러서 전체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매물 가격 정보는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시면 보실 수 있고요. 문에 전화를 주실 때 매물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빠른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경치 좋고 공기 좋은 청정지역 괴산에서 편안하고 한적하게 여유로운 전원 생활을 즐기실 곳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문의 바랍니다. 자연을 벗삼아 누리는 전원 생활을 귀농귀촌 일 번지가 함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